이번 참가자들 대체 왜 이러냐?
그러게요.
그래도 아직 한 팀 남았잖아요.
자, 서초구팀 들어오세요.
당신 날 속였어. 언젠지 알 거야. 그때 결심했어. 이젠 끝이라고. 난 언제나 정신 차릴까 왜 그랬지. 그땐 너무 화가 나서 미쳐들 것만 같았어. 다시 또 보니까 생각나네. 헌데 또 보니까 좋아지네. 오, 맘마미아 다시 해볼까. 나는 싫다는 말 못해. 어쩜 좋아. 나는 당신을 너무 그리워했나봐. 당신이 떠난 후에 내 맘 너무 아팠네. 난 왜 널 떠나게 했을까. 맘마미아 이제는 알아. 그때 알고 내가 했는데.
브라보!
이렇게 인생에서 두 번째 도전을 준비하시는 참가자분들에게 진심으로 존경을 표합니다.
네, 정말 정말 감동적인 무대였어요. 이렇게 좋은 무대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의 가슴이 벅차오르는 것 같아요.
네, 백지영 씨 말씀대로 정말 가슴이 벅차오릅니다. 어, 여러분들의 제이의 인생에 대한 도전을 어찌 저희가 함께 평가할 수 있겠습니까? 어, 평가는 저희가 아닌 대국민 평가로 이루어져야 할 것 같네요. 어, 여러분들을 위한 국민의 평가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어디선가 공정가에 무슨 일이 생기면 우리들의 수호천사 병수호가 나타난다.
가지마요, 가지마요, 가지 마세요. 우리 위해 한 번만 결제해 주세요. 국장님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삼 년 전이나 지금이나 한결같이 멋지신 모습 너무 좋고요. 존경하고요. 만약에 퇴임하신다고 하시니까 좀 아쉽습니다.
네, 국장님 퇴임식 축하드리고 여성보육과 전 직원이 국장님의 제이의 인생을 응원합니다.
선배님 그동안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앞으로 퇴직 후에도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를 두고 떠나십니까? 당신이 있어 서초는 더욱 반짝반짝 빛났습니다.
반짝반짝.
동장님 함께 근무하는 동안 너무나도 행복했습니다. 끝이 아닌 시작으로 더욱더 높이 날아가세요. 장현, 장현 날아라!
제가 만나뵌 지 이제 한 육 개월 된 것 같은데 벌써 그만두신다고 하니까 되게 많이 서운하네요. 그 짧은 시간이나마 같이 근무했던 거 좋은 기억으로 간직하셨으면 좋겠고 그동안 수고하셨습니다.
처음 발령받고 팀장님께서 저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퇴직 정말 축하드립니다. 팀장님 화이팅!
서초구의 많은 어려운 일들 그리고 쉽지 않은 일들을 항상 꼼꼼하게 잘 처리해 주셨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항상 건강하시고 서초구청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김태희 팀장님, 퇴임 축하드립니다. 퇴임하셔도 남은 인생 오케이?
오케이.
묵묵히 후배를 배려하고 이끌어 주시어 후배들이 사랑을 받는 따뜻한 선배이셨습니다. 퇴임 이후에도 항상 건강하시고요. 행복한 노후가 되시길 후배들 모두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그 정계장님 밑에서 일할 수 있었던 것이 정말 영광이었고요. 남은 시간 가족분들과 즐거운 추억 많이 만드시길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존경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억수로 사랑한대. 사랑한대.
정년 퇴직을 하지만 내 생애 최고의 순간은 아직 오지 않았다.
네, 사랑하는 서초 가족 여러분, 서초의 정신인 무한도전 정신으로 초심과, 그러니까 첫 번, 처음의 마음을 잃지 않고 구정을 펼쳐서 세계 최고 가는 서초 도시를 만들어 주십시오.
우리 조은희 구청장님 이하 모든 선후배 동료 여러분들 정말 감사를 드리고요. 아, 행복한 공직생활이었습니다.